오? 병살타를 유도해냈네? 엥? 아까랑 비슷한 거 같은데 이번에는 왜 병살이 아니고 아웃카운트가 하나만 올라갔지? 뭐가 다른 거지?
야구 중계를 보다 보면 뜬공을 일부러 놓쳐 병살을 유도하는 플레이를 종종 보셨을 텐데요. 때에 따라 플레이가 인정될 때도 있지만 인정되지 않기도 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정상적인 플레이라고 판정되는지 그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포츠포스의 친절한 야구의 참 애매하고 어려운 규정 시리즈 4번째 이야기. 이번 주제는 인필드 플라이 상황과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고의낙구입니다. 고의, 낙구. 단어를 그대로 해석해보자면 고의로 공을 떨어뜨리는 것을 뜻합니다. 즉, 잡을 수 있는 공을 고의로 떨어뜨려 병살 혹은 삼중살 플레이를 만드는 상황을 방지하는 규정으로 심판이 고의로 떨어뜨려 그런 상황을 만들었다고 판단한다면 타자 주자는 자동 아웃이 되고 주자들은 원위치하게 됩니다. 실제 규정집에서도 고의로 떨어뜨렸을 경우라는 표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의로 공을 떨어뜨렸다, 정상 플레이 과정에서 낙구했다, 이 두 가지의 상황을 심판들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할까요? 먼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무사 또는 1사에 주자가 1루에 있는 모든 상황, 그리고 인필드 플라이 상황과는 다르게 번트를 포함한 파울라인 안쪽 페어플라이 볼 또는 라인 드라이브여야 합니다. 판단 기준 첫 번째는 해당 타구를 손쉽게 포구할 수 있었느냐입니다. 쉬운 타구지만 고의낙구를 유도하는 플레이를 보면 선수들이 휘청거리고 공을 더듬거나 버벅거리는 듯한 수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쉬운 포구에 대한 판단은 심판의 주관적 판단에 따르기 때문에 너무 쉽게 포구해버린다면 정상적인 플레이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두 번째 판단 기준은 쉬운 타구로 심판이 판단했다고 하더라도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수비수의 몸에 맞았는지의 여부가 중요합니다. 쉬운 타구를 고의로 떨어뜨리고 후속 동작까지 정상 플레이로 진행되려면 공이 필드에 떨어지기 전 내야수의 몸에 닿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내야수라는 표현도 매우 중요합니다. 포수, 투수, 심지어 외야수라도 내야에서 수비를 한다면 내야수로 간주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외야에서 수비하는 내야수는 제외합니다. 그리고 규정상이 땅에 떨어지기 전 한 손 또는 두 손으로 닿은 뒤 고의로 떨어뜨렸을 경우에 적용된다 라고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쉬운 타구라도 몸에 맞지 않는다면 인플레이로 판단하게 됩니다. 앞선 전제 조건과 판단 기준 두 가지를 정리해보자면 무사, 1사에 주자가 1루에 있는 모든 상황일 때 잡기 쉬운 플라이 또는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몸에 맞지 않고 그대로 떨어뜨린다면 정상 플레이입니다. 앞선 상황과는 반대로 타구가 내야수 몸에 맞고 떨어졌지만 쉬운 타구가 아니라 어려운 타구라고 심판이 판단했을 경우 첫 번째 대전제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때는 자연스러운 플레이 과정에서 정상 포구가 안 되었다고 심판이 판단하여 해당 타구는 인플레이로 인정되어 진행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의문을 가지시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인필드 플라이랑 어떻게 다른 거지? 그것도 고의낙구로 인한 병살 방지 목적 아니야?
가장 큰 차이점은 번트 플라이의 포함 유무입니다. 인필드 플라이에서 번트 타구는 제외됩니다. 반면 고의낙구에서는 번트 타구도 포함합니다. 그렇기에 고의낙구 플레이 중 뜬공은 대부분 번트 플라이 상황이며 적지 않은 선수들이 인필드 플라이 상황과 헷갈려 주루를 하지 않고 정지해서 관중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플라이가 아닌 라인 드라이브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야수 정면이 아닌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몸에 맞지 않고서 고의낙구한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운 타구가 아니다를 어필을 하며 병살을 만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물론 몇몇 선수에게는 센스가 아니라 실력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댓글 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던 고의낙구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인필드 플라이라는 규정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의 인필드 플라이 영상을 보시면 두 규정의 모든 부분에 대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더 알고 싶은 야구 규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